안녕하세요, 은혜홈스쿨 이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강연드릴 주제는 팀 켈러의 답이 되는 기독교 열두 번째 마지막 기독교 신앙은 답을 줄 수 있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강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예를 한번 듭시다. 박스가 있어요. 박스 보이죠? 이 박스 안에 제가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구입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텔레콤에서 그 텔레콤이 통신사에서 이게 박스를 주든 아니면은 뭐 직접 가서 구입을 하든 하여튼 구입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렇게 박스가 옵니다. 그리고 이 박스를 우리는 이제 이 개봉부를 잘라서 박스를 열죠. 그 다음에 열고 거기 안에 있는 스마트폰을 꺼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스마트폰이죠. 이 안에 이 박스는 그냥 겉 테두리입니다. 속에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전체, 이 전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내용물, 스마트폰이 제일 중요한 것이죠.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기독교도 똑같습니다. 기독교라는 이 전체 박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박스라는 그냥 이 박스가 중요한 이유는, 이 기독교가 중요한 이유는 이 안에 있는 내용물, 중요한 내용물, 즉 이 스마트폰, 즉 기독교에서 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이 기독교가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 박스 안에 이 스마트폰이 없다면은 이 박스는 쓸모없고 버려도 괜찮은 그런 것이 되게 되는 것이죠. 기독교도 똑같습니다. 기독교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지면은 이 기독교라는 박스는 전혀 어떠한 기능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이 스마트폰 박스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이 스마트폰을 받는 것과 똑같아요. 다시 이 스마트폰 이게 여기 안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 박스를 제가 받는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박스를 받은 것이 이 속에 있는 스마트폰을 받는 거랑 똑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결국 기독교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결국 제가 이 박스의 모든 것은 스마트폰과 똑같은 것처럼 예, 그 기독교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아는 것이 기독교를 아는 것이고 예수님의 존재를 밝혀내는 것이 기독교의 합리성, 기독교의 타당성, 기독교가 진짜 종교임을 증명하는 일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왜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살펴보나에 대해서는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왜 그리스도를 더 연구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이유는 영, 그분의 영향력 때문에, 예수님의 영향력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 영향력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지속되어 왔고 전지구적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교도 기독교만큼 전지구적인 종교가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저기 이슬람도 한 곳에 몰빵돼 있고, 그 다음에 불교도 퍼져 있긴 하지만 저기 서구 유럽 쪽이나 아니면 미국 쪽 이런 데는 거의 퍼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카톨릭 같은 경우도 똑같죠. 그 유럽이나 저 이탈리아 이런 부분, 그리고 저기 동남아의 일부 도시들, 그리고 저기 브라질 쪽에 딱 몰쳐 있지만 그 이상으로는 퍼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보십시오. 기독교는 다 퍼져 있습니다. 기독교는 미국에도 있고요, 유럽에도 있고요, 아시아에도 있고요, 동남아에도 있고요, 저기 남아메리카, 아프리카 온갖 곳에 다 퍼져 있습니다. 매우 전지구적이죠. 이 기독교가 이렇게 엄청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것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가 발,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독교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영향력은 엄청난 것이죠. 감히 어떠한 사람, 어떠한 종교가 범접할 수 없는 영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행적을 찾는, 찾는 것이, 우리는 그분을 연구하는 것이 기독교가 어떻게 세워졌고 기독교가 왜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그 살펴보는 자료, 그 시료가 있잖아요. 그 시료가 무엇입니까? 여기 성경에 나오는 신약의 맨 처음 네 가지 복음서, 사복음서라고 불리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가지 복음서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이거 말로 그냥 구술, 말로 전달돼. 할아버지가 아버지한테 전달해주고, 아버지가 나한테 전달해주고, 나는 내 아들한테 전달해주고, 이런 식으로 말로 이렇게 전달된 그런, 그런 게 아니냐? 아, 그러면 이제 오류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사람들이 질문을 합니다. 하지만 이 복음서는 정확하게 예수님이 본 사람들이 저술한 것입니다. 구술 전승한 것이 아니고요, 직접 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구술 전승이라고 하는 것보다는요, 역사적 증언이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구술 전승된 것이 아니라 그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술 전승의 오류 가능성은 없는 것이죠. 다음 네 번, 아, 그 두 번째, 사람들이 오해를 합니다. 아니, 이거 좀 이상하다. 왠지 너네가 입맛대로 바꾼 거 아니냐? 그러니까 너네가 막 헌금 모으려고 이제 돈 모으려고 너네 마음대로 이런 교리를 조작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일을 바꾼 것 아니냐? 너희에게 유리하려고, 유리하게 만들려고 그런 걸 사고, 사복음서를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사람들이 의문을 제시하지만 이것 또한 우리가 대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일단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분이 뭐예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그런데 신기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스라엘에 태어났고 베들레헴에 태어났잖아요. 그러면 베들레헴이라는 말은 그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이 이 이스라엘 그 즉 히브리적 세계관 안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적 세계관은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율법 있잖아요. 율법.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율법에 못 박아놨는데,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이 인간이 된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것은 거의 백 퍼센트 이단 취급당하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요, 오히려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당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일들을 저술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사람 또한 이 사실 때문에 계속해서 핍박을 당합니다. 그들이 만약에 더 유리하게 그들의 입맛대로 바꾸려고 하면은 이런, 이런 내용을 없애버려야 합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부활의 최초 목격자가 여자입니다. 여러분, 여자는요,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이천 년 전 이스라엘에서는 엄청나게 천대받고 엄청나게 낮은 사회 지위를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판에서 증언을 하는 사람은 여자를, 여자가 만약에 증언을 한다면 그 증언은 믿지 않았어요. 증언으로 채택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 만약에 이 사복음서 저술가들 이 네 사람이 만약에 진짜로 자기 입맛대로 바꿨고 자신들이 유리하게 만들려면요, 여자라고 하지 말아야 되고 남자라고, 그 맨 처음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남자다라고 저술을 해야 될 텐데 여자라고 저술을 했고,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인간이 되신 하나님, 저 그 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히브리적 세계관에 반하는 그런 거를 써서 그들이 핍박받을 이유가 없는 거죠. 이 말은 뭡니까? 그들이 입맛대로 그들 스스로, 그들 스스로 그들에게 유리한 대로 쓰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들은 있는 그대로 썼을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에 나오는 신약의 맨 처음 마태복음, 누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은 우리가 믿을 만한 역사적 시료이자 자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믿을 만한 정보를 가졌습니다. 그러면 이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살펴보도록 하는데, 맨 처음에 제일 신기한 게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예수님은요, 대립적 성품. 여러분, 물과 불 아니면은 대립되는 두 가지 서-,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요, 성품에서 대립적 성품을 하-, 같이, 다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융통적인 것이죠. 이것은 살짝 상대적인 것과 개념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그분은 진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진리를 끌고 그것을 고수하고 나아가려면요, 어떤 반대파의 사람들이 그 어떤 그거에 반하는 얘기를 할 때 그것을 치고 나가고 그것에 대응하는 그런 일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요, 진리와 사랑, 도저히 진리를 이끌어 나가는 사람으로서는 사랑을 하기가 정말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것을 하신 것이죠. 그 다음 두 번째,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열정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한다고 칩시다. 예를 들면 정치를 한다고 치죠. 보수당이든 아니면 진보당이든 둘 다 이렇게 자기의 열정을 가지고 그런 정치를 하고 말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편견을 가지지 않고 열정을 가지고 정치를 하기란 불가능한 것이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열정을 가지고 자신의 복음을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편견을 가지지 않고 잘 음행한 여자, 그리고 또는 매우 낮은 사회의 지위가 낮은 사람들, 아니면 사람한테, 다른 사람들한테 천대받는 사람들한테 편견을 가지지 않고 열정을 가지고 섬기는 것이죠. 이런 대립적 성품, 성격의 성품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같이 가지고 있으신 것이죠. 이것은 도저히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는 매우 자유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어떤 계층에 대한, 어떤 두려움에 대한 자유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높은 자든 낮은 자든, 높은 대대, 대제사장이든 아니면은 낮은, 진짜 낮은 거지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그 계급의 자유함을 가지고 그 계급에서 자유하셔서 그들의 계급에 상관없이 구애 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대화를 하고 그들과 이제 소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두려움에서 자유하셨습니다. 풍랑이 불어올 때 인간적으로 거의 죽기 일보 직전의 상황에서도 그분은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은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삭개오가 있습니다. 삭개오는요, 매우 나쁜 세리였습니다. 로마의 압제 가운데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돈을 뜯어내는 그런 역할을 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사랑을 가지시고 삭개오에게 뭐라 하지 않고 삭개오를 사랑하셔서 그분, 그 삭개오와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세히 보면요, 예수님께서는요 그냥 삭개오 사랑만 하신 게 아니에요. 사랑도 하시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네가 가진 재물을, 네가 약탈한 재물을 다시 돌려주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하십니다. 사랑을 하시되 진리도 같이 고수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삭개오는 뭐라고 합니까? 네 배로 갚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좋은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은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신이셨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것이죠. 그게 바로 제가 말할 그 다음 주제입니다. 바로 신성 주장과 아름다운 인성입니다. 일단 보통 종교는요, 되게 자신을 까, 낮춥니다. 예를 들면은 부처 같은 사람도 나는 신이 아니다. 마호메트라는 사람도요, 이슬람의 창시자 있잖아요. 나는 신이 아니다. 나는 그냥 사람이다. 나는 그냥 예언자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자신이 인간임을, 자신의 겸손함을 되게 강조를 했습니다. 예수님 다릅니다. 예수님 뭐라 하는지 알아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곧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유일신, 자신은 넌, 너네를 창조한 창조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죠. 결국 결코 자신을 인간으로 낮추지 않습니다. 자신은 자시, 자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다 라고 정확하게 못 박아둡니다. 그런데 보통 이러면요, 되게 교만하고 막 마음대로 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사람들의 경우에는 자기가 신이라고 얘기하고 그 많은 그 교주들 있잖아요. 이단 교주도 있고 신천지 교주도 있고 뭐 기쁜 소식 선교의 교주도 있고 뭐 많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그런 교주들이 있으면은 되게 교만합니다. 자기가 신인 줄 알고 이렇게 교만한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그 자신의 주장, 자신이 신이다 라는 주장에 비해 엄청나게 반대되는 겸손이라는 성품을 가지고 있고 엄청난 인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엄청난 성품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신이라고 말하는데 그 신이라고 말하는 동시에 엄청난 그분의 성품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신임을 사람들에게 믿게 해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다수가 지금까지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완전한 사람의 옷을 입고 사, 신이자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 믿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분이 자기가 신이라고 주장해놓고 마음대로 사셨다면 진짜 지금 한 사람도 그분을 믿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분의 엄청난 인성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온 세계를 복음화를 진행시키고 있는 것이죠.
그럼 이제 예수님에 대한 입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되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무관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가 뭐야? 나만 잘 살면 되지. 아무런 관심을 갖지 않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협명하지 않은 짓이죠. 여러분, 예를 들면요, 모르는 부자가 여러분 통장에 입금을 했어요. 몇 억, 몇 조를 한번 입금했다고 문자가 날아오든지 전화를 받든지 하고 합시다. 예를 들어 은행에서 뭐 전화가, 나, 전화가 왔다 치죠. 네, 음, 어, 띠리링 전화가 왔습니다. 에, 여보세요? 에, 네, 당신 토, 당신 통장에 어떤 부자가 이백, 뭐, 몇백 조를, 예, 입금하셨습니다. 그러면, 아이, 그러면서 이게 끕니다. 예, 보이스피싱이라고 대부분 예상을 하죠. 그렇지만 그 통장 한번 확인을 안 해보는 건요, 멍청한 짓입니다. 아예 그것을 믿지 않고 통장을 확인해보지 않는 것은 진짜 멍청한 짓이죠. 그게 아마, 아마도 뻥일 것 같지만 확인을 안 해본다는 것은요, 현명하지 않은 짓입니다. 이것 똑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대한 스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좋은 스승, 현인이라고 생각을 하죠. 하지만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은 그 주장에 반대되는 해석을 하셨습니다. 자신의 신적 권위를 끊임없이 주장합니다. 내가 세상을 심판할 것이고, 내가 인간의 죄를 사할 것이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 사복음서에서 끊임없이 주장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사람들 자체가 그냥 잘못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는 것이지, 예수님 자신은, 예수님 스스로는 나는 신이다 라는 주장을 끊임없이 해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접근법도 사전에 원래 잘못된 건데 사람들이 그냥 오해하고 있는 것이, 것인 것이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에 대한 입장이 정신병자였다, 사기꾼이었다, 이런 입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보죠. 동양에는요, 범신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온 곳에 신이 있다는 것이죠. 나무에도 신이 있고 태양에도 신이 있고 뭐, 뭐, 뭐 이런 물체에도 신이 있고 그런 신, 범신론이 있는데, 유대인은요, 유일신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신론, 신이 많다? 많이 신이 있다, 이런 헛소리는 하지 마라, 이런 개념을 단단히 가지고 있는 게 유대인들이죠. 그런데 이 유대인들을 에게 유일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자, 하나님의 아들인 라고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이 정말 힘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은 오직 하늘에 있고 거기 그곳에서 우리를 통치하고 계시며 그 창조자는 거기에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복을 내려주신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와가지고는 우리를 죄를 위해서 죽는다는 이런 도, 상상을 도저히 할 수 없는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유대인은. 그런데 믿게 하기 얼마나 힘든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 여러분 보십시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베드로, 뭐 많잖아요. 도마, 빌립, 바울 다 유대인입니다. 그 유대인들을 믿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름다운 그분의 아름다운 삶과 그는 그분의 아름다운 인성, 그분의 아름다운 성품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 유대인들이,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들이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사기꾼이었거나 정신병자였으면 이 일은 불가능했을 겁니다. 하지만 가능했단 말은 무엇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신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이들을 믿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 마지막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부활이라는 주제인데요. 일반 이것이 바로 강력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증거이자 내용입니다. 일단 인간은요, 부활을 할 수 없습니다. 죽음을 이길 수 없습니다. 온 인간은 창조 후에 에덴 동산에서 죄를 범한 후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했다고요? 그분은 인간이 아니라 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이긴다는 것은요, 그분이 신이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예수님이 인간이 아니라 신인 이유는 그분께서 자신이 일단 신이라고 주장을 하셨고, 그분의 그 다음에 죄의 결과, 죄의 삯은 사망이라 했는데 이 사망을 깼기 때문에, 이 사망을 떨쳐버리셨기 때문에 그분은 하나님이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이죠. 그 증거가 세 가지 있는데 빈 무덤입니다. 근데 보통요 사람들 여러분 그 있잖아요. 그 기, 알라 그 마호메트 맞죠? 그 이슬람 지도자 그 사람이 이제 죽었으면요 그 묻은 데에서 이제 사람들 계속 절합니다. 부처도 똑같아요. 저기 불교 보시죠. 불교 보면요 이제 사람들 이제 위대한 스님께서 이렇게 돌아가시면은 이렇게 고이고이 묻어가지고는 거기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빌고 아이고 이런 빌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 안 그래요. 기독교인 뭐 예수님 죽었다는 그 막벨라 굴에 가서, 막벨라 굴 맞죠? 아닌가요? 아니네요. 그 아브라함 장사된 거고. 하여튼 예수님이 죽었다는 그 굴에 가가지고는 막 절하고 숭배하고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 말이 뭐예요? 그들은 부활을 믿기 때문에, 부활을 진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그런 그딴 무덤에 가서 막 절하고 이런 짓을 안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목격자들의 증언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냥 한 진짜 죽었고 그냥 사람들이 아 너무 보고 싶다, 예수님 너무 보고 싶다 아 하다가 어 보였어 하는 이런 일은요 개개인에게 일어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 만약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다고 계속 꿈에서 보고 싶고 계속 보고 싶다 하면 뭐 환영으로 잠깐 막 상상으로 보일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예수님 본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그냥 한두 명이 아니라 수백 명이 같이 한 자리에서 봤습니다. 그 말은 뭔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똑같이 다 정신병에 걸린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짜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수백 명이 한 자리에서 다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럼 마지막으로 그 예수님의 부활을 본 사람들이 어떻게 하신 줄 아십니까? 죽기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톱으로 다리가 썰리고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짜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죽음을 이기고 죽음의 두려움을 깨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 것이죠. 사람들은 절대 거짓말 때문에 자신의 거짓말을 위해서 죽음을 죽을 수가 없어요. 자, 제가 뻥을 쳐놓고 그 뻥을 지키기 위해서 죽는다고요? 그건 헛소리입니다. 그렇지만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죽기까지 복음을 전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죽기까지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결국 결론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정체는 우리가 상상한 뭐 그냥 현인, 스승 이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말씀하신 그대로 그 사람입니다. 나는 불가능이 없고 모든 것을 가능. 여러분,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습니다. 충분히 하늘에서 인간의 몸을 입고 아들을 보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요, 진짜 자기 자신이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자 세상의 심판자이자 온 천하 만민의 구원자입니다. 결국 모든 어떠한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시란 말이죠. 우리가 갈망이 있다고요? 여러분, 뭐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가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원래 인간은 제 좋아하는 말인데 창조됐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도록, 예, 하나님을 찾도록 설계를 프로그램을 해놨는데 우리가 그 죄로 말미암아 단절이 됐고 그것을, 그 갈망을, 그 목마름을 다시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이 죄라는 가림막을 복구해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기독교의 처음이자 끝이, 끝이자 모든 것이죠. 제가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드린 예가 그것입니다. 기독교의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신이시고요. 모든 것을 해결하실 분입니다. 그분은 마지막에 이 땅을 심판하고 구원한 자들은 천국으로 보내시고 구원하지 않은 자들은 지옥으로 보내실 심판자이시기도 하시죠. 결국 온 세계가 그분에 의해서 돌아가시고 그분에 의해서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영원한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그분을 위해 사는 것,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팀 켈러가 답이 되는 기독교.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기독교가 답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기독교는 답이 될 수 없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기독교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 저는 이찬이었고요. 네, 마지막 열두 번째, 기독교 신앙은 답을 줄 수 있다 라는 주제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